이 시간에는 신명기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작은 삽을 준비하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네가 대적을 치려 출진할 때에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 대적을 치기 위한 출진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러 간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출진인 것입니다. 영적 싸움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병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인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아니라면은 죄와의 전쟁에서 이길 길이 없는 것인 것입니다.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의 악한 일은 구원을 받지 못할 율법의 행위를 가르치는 것이므로 말씀을 맡은 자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것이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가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악한 자, 선한 자 이것을 구분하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정령 죽게 되었는데 이것을 살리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또 준행치 못할 율법을 가르치, 가르친다든가 또 세상 유전을 섞어서 가르친다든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하는 자로서 악한 자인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육의 악을 행하게 되면 그가 전하는 복음도 신뢰를 잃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준행치 못하면은 구원하고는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의 구원하고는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율법을 준행치 아니하면은 세상 사람들을 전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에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몽설하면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준행치 못할 율법의 행위를 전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clears throat> 이 몽설을 하면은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처럼, 생명을 만들지 못하는 것처럼 사역자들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해야만 생명이 잉태되고 생명을 얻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준행치 못할 율법을 가르친다든가 세상 유전을 가르친다든가 하면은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을 두고 몽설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 그냥 두어라. 저희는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신대 그랬습니다. 밤에 몽설한 자가 부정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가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를 가르치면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가 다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두고 부정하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진 밖으로 나가고 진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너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일컬어 진 밖으로 나가고 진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진 밖에 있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여부에 따라 진 밖과 진 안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 안과 진 밖으로 구분하는 것처럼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에서 칠십구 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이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죄의 밤을 밝히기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시는 것을 두고 해질 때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죄사함을 받는, 받는 것임을 두고 목욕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몽살한 자들이 진 밖에 있다가 물로 깨끗이 씻고 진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는 율법을 준행하지 못한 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믿는 것은 목욕하는 것입니다. 믿고 다시 하나님의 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를 부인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에는 믿어야 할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다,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게 되시면 그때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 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 진 밖에 변소를 베풀고 그리로 나가되 그랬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 자손 중 본토 소생이든지 그들 중에 우거하는 타국인이든지 무릇 그릇 범죄한 자에게 대한 법이 동일하거니와 그랬습니다. 진 밖에 변소를 베푸는 것과 같이 모든 죄는 몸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 그릇 죄, 죄만 허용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람이 먹으면은 배설하는 것처럼 우리 사람들이 율법을 준행하지 못하는 죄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이십칠 절에 만일 한 사람이 그릇 범죄하거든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짓는 그릇 죄는 몸 밖에서 이루어진 죄로서 짐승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사함을 얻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치 못한 죄는 다 몸 밖에서 이루어진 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걸 두고 그릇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릇죄를 범한 사람들은 암염소로 일 년 된 암염소로 속죄제를 드리면은 사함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게 되면은 구원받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요 그랬습니다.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믿음, 믿음이 자기 기구에 삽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삽으로 대변을 보고 땅을 파고 그 배설물을 묻는 것처럼, 묻으면 흔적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그릇죄를 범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갚아주신 것을 믿는 것이 작은 삽을 준비하는 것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그랬습니다. 각 사람의 믿음은 스스로 믿어야 하는 것이므로 기구의 작은 삽은 스스로 준비하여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진중에 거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도중에도 우리가 죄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갚은 것을 믿는 믿음이 작은 삽이 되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대변을 통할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이켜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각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자신의 죄값으로 대신 죽어 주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의지하게 되는 것을 두고 밖에 나가서 대변을 통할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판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음식을 먹고 또 배설하는 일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반복되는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삶은 끊임없이 죄의 일을 하게 되는데 배설물을 삽으로 땅을 파고 묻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들의 각종 그릇, 그릇 죄들을 사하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먹고 배설하는 것이 일평생 이어지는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우리는 일평생 죄를 짓고 삽니다. 그러므로 배설물을 삽으로 파고 묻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늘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이 죄를 갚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지, 되신 것을 믿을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네 진중에 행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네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담이 범죄한 후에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대속의 언약을 은혜로 주신 것을 두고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는 것을 두고 내 진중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속의 그 은혜가 늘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계시는 이 대속의 은혜를 삽으로 사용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네 진을 거룩히 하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죄인이 거룩하게 되는 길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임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 작은 삽을 준비하여 대변을 덮는 것과 같이 모든 그릇죄를 거룩히 덮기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어야 할 것을 두고 그러므로 내 진을, 진을 마음입니다. 진을 거룩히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죄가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범하지 못하면 그 죄를 마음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은혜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릇죄를 범했을 때에 아, 이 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갚아주시기 위해서 날마다 이 짐을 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두고 작은 삽으로 땅을 파고 대변을 묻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하면 네게서 불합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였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모든 사람에게서 죄가 배설물같이 형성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에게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는 것을 두고 그리하면 네게서 불합한 것을 보시지 않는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죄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릇죄를 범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 죄를 보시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에게는 어떠한 그릇 죄를 범하는 일이 있더라도 정죄받지 아니하는 것을 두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떠나는 죄가 한 가지 있는데 예수를 부인하는 것 외에는 그릇죄, 즉 말써 율법을 범하지 않는 죄, 또 몸 밖에서 이루어지는 죄, 이 죄들은 그릇죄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으로 다 덮어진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종이 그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 주인에게로 돌리지 말고 그랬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의 행위에 있는 자들은 죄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율법의 행위에 있던 자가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기 위하여 찾아오면 율법을 준행할 것을 권하지 말고 은혜의 언약을 가르칠 것을 두고 종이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 주인에게로 돌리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가 너의 성읍 중에서 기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근본으로서 성읍이 되시는데 찾아온 종이 은혜의 말씀을 선택하면 말씀의 믿음을 갖도록 하는 것을 두고 그가 너의 성읍 중에서 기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하라고, 거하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의 행위에 있다가 은혜로 돌아온 사람을 다시 율법으로 돌려보내지 말고 은혜를 가르쳐서 은혜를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가 거하고자 하는 곳에 거하라고 하신 것도 은혜를 믿고 그 재능대로 일을 하고자 할 때에 일을 시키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그런즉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이방인이나 율법의 행위에 있는 유대인이 은혜의 언약을 처음 믿는다고 먼저 믿는 자들 자신들과 차별을 두고 율법의 행위를 권하지 말 것을 두고 그를 압제하지 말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율법을 잘 준행한 자나 준행치 못한 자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상관없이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은 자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해야 할 의무가 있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배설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은 날마다 죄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죄를 다 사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작은 삽을 준비해서 배설한 배설물을 땅을 파고 묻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는 그날그날 지은 죄마다 십자가에서 갚으신 대속의 은혜로 다 갚아지는 것을 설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쳐지지 아니하도록 가르치고 인도해야 할 의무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